온라인 지점을 통한 특별융자금 연장 신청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납세증명서를 준비해주세요. 온라인 지점에 접속해주세요. 메인 메뉴 중 융자를 클릭해주세요. 하단 메뉴 중에서 특별융자금 연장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융자 연장 가능 내역에서 연장 신청할 융자를 선택해주세요. 파일 첨부 버튼을 클릭해서 실행된 팝업에서 파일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준비하신 서류를 선택해 첨부해주시고 업로드 버튼을 클릭해 파일을 첨부해주세요. 융자 연장 신청 버튼을 클릭하고 실행되는 인증창에 등록하신 공인인증서로 전자서명을 완료하시면 특별융자 연장 신청이 완료됩니다. 융자 신청 내역 조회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융자 신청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 이후 심사가 진행되어 최종 승인이 되면 특별융자금 연장 신청이 완료됩니다.